오늘은 제가 가방을 새로 사가지고 언박싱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라이트웨이 비기 X-pac 45리터짜리입니다. 오, 완전 이쁘게 포장되어 있는데요? 오, 어떻게 부르는 거야? 아이씨. 색깔은 카키색. 제가 백패킹 1년을 하면서 장비를 새 걸로 바꾸게 됐는데 바로 가방을 바꿨습니다. 이 가방은 어디 거냐면 라이트웨이 경량 가방 회사인데 정가는 39만 8천원. 근데 저는 할인받아서 31만원 주고 산 것 같아요. 저도 지금 경량 가방을 사용하고 있는데 익스패드 라이트닝 60리터짜리 썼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불편한 점이 많더라고요. 어깨도 너무 아프고, 그래서 더 좋은 가방으로 경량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또 경량 호소인이라서 원단이 엑스팩 원단으로 만들어져서 많이 가벼워요. 가방 이게 무게가 580g인가? 그 정도 되고, 이거는 45리터고 여기 내부 제일 메인 포켓은 33리터. 근데 33리터 치고 생각보다 커요? 많이 커요 생각보다. 깊어. 이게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남아. 여기까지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많이 깊죠? 깊고, 그리고 여기 또 잡다한 거 넣을 수 있게, 그리고 이런 여기다는 옷 같은 거 걸어놔도 되고, 그리고 여기는 포켓, 사이드 포켓도 있어요. 사이드 포켓도 커요. 여기 랜턴이랑 보조 배터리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 그리고 물통 주머니, 이거 다 사야 되잖아요? 추가적인 비용이 안 든다. 이거는 여기 양쪽에 두 개나 있어요. 그리고 위에는 롤탑 형식으로 돌돌돌돌. 그리고 이게 프레임이 없으니까 요즘 경량 배낭은 프레임이 없잖아요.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여기다 이제 등 편하라고 자충 매트나 이런 거 꽂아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게 경량 배낭치고 어깨가 폼 패드가 좀 빵빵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load lifter, 더 안정적인 등산을 하기 위해 이런 게 달려있고, 힙 벨트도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그리고 밑에는 뭐 더 추가적으로 달 수도 있는 스트링도 있고, 색상은 이 색이랑 검은색 그리고 camo 있어요. Camo. 근데 저는 이런 색 계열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로 골랐고요. 재질도 바삭바삭 느낌 좋아요. 근데 이거보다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울트라 원단으로 만든 울트라 비기팩이 있는데 그거는 이거랑 가격이 20만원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저는 원래 경량 배낭을 찾다 보면서 가방들이 가격이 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뭐 지펙스도 있고, 뭐 꼬사머기어, 야마토미치, 흠지 다 가격대가 50, 60 이렇게 되기 때문에 너무 비싸서 저는 찾다 찾다가 30만원대 경량 배낭을 찾았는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다음 종주 때 한번 써보고 다시 후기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패킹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 3월 말에 갈 종주 세팅이고요. 이 새로 산 가방에 패킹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방 하단에는 이 텐트 넣어주고, 그 다음 침낭, 그리고 테이블은 이 앞주머니 넣어줄게요. 앞주머니 팩도 앞주머니, 발열팩도 앞주머니. 저는 물을 좀 많이 먹기 때문에 1.5리터짜리 하나랑 은행용. 일단 지금 물 안 담을 거니까 여기다 넣어주고, 물종주머니에다 쏙 넣어주고, 얘 매트 니모 텐서 국민 매트죠. 콧대도 옆에 등산 스틱이랑 같이 넣어주고, 그리고 안에는 이제 옷들이랑 음식만 추가적으로 같아요. 보시면 안에가 한 이 정도, 이제 음식이랑 옷이랑 하면 딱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돌돌돌돌 해서 체결하고, 그리고 제 파트너 다른 걸 빼더라도 얘는 데리고 가야 돼. 한번 매볼게요. 뭔가 이제 백패커 느낌이 나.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리고 가방이 편해요. 전에 사는 건 삐그덕 삐그덕 거리면서 그 프레임 소리와 어우 좀 빡세긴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이제 등산해보고 후기 남기겠습니다. 그럼 안녕.